사기치지 앞으로 마시고. 내가 항상 왜 얘기하는데 허위매물 자꾸 하는 거야. 하지 말라니까. 사기 치다 걸리면 이제는 두드려 패요. 진심입니다. 와서 한번 빠락빠락 개겨보세요. 두드려 왔습니다 이제. 안녕하십니까, 안녕첫차 이승원 대표입니다. 저도 사람인지라 오랜만에 저희 팀장님한테 좀 전화기를 맡기고 소주를 한 잔 먹었어요 제가. 근데 아침에 일찍 전화 오더라고 저한테.
네네.
허위매물 피해자가 연락이 오셨으니까 빨리 연락해야 된다. 그래서 제가 아드님하고 9시쯤 통화를 하고 아까 얘기해 주셨던 거 다시 좀 한 번만 들어볼게요. 내용을.
제가 김포에서 일하다가 차가 매물이 이렇게 쭉 나와 있어요.
네.
그거를 한 일주일 봤어요.
네.
제가 밥 먹으면서 전화를 한번 했어요. 차가 지박에 2019년식인데 800만 원이 맞습니까? 그랬더니 한참 있다가 가격은 맞습니다.
네.
저는 2019년 하얀 거 봤었는데 이거는 까만 거 2021년 9월에 나온 차예요. 그래서 제가 아니 이것도 800만 원 맞습니까? 그랬더니 맞다 이거요. 예, 그래서 한번 타봤거든요. 타보고 이쪽으로 오자 해서 여기로 왔어요. 와가지고 매물을 명의이전을 한다 이거요. 이쪽에 채권을 적더라고요. 근데 확실히 그 사이트에 보고 채권은 저는 잘 몰랐고요. 그 채권 있는지도 몇 번을 물어봤거든요. 800만 원이 맞습니까? 맞다 이거요.
사기꾼들은 자기가 사기꾼이 아닌 것처럼 해서 사기를 치지, 사기꾼이 저 사기꾼이에요 라고 하고 사기를 치지 않아요. 이게 팩트예요. 그러니까 사기를 당하는 거고, 사기인지 알면은 당할 수가 없죠.
그렇죠.
사기꾼들은 자기가 사기꾼이 아닌 것처럼 믿게끔 만든 다음에 사기를 칩니다. 항상. 지바겐 2억도 넘는 차고 지금 신차보다도 프리미엄이 1,000만원, 1,500만원 이상 붙어있어요. 중고도. 이제 단종이 됐어요, 올해부터. 그래서 이제 지바겐이 안 나와요. 이제 계약도 못해요, 사고 싶어도. 그래서 웃돈이 붙었어요 지금 지바겐은. 레어템이 된 거죠. 지바겐이라는 차종 자체가 절대 800만원에 팔릴 수가 없고.
그래서 이제
아버님, 이게 너무 많이 하다 보니까 이 내용을 다 안 들어도 다 알고 사기를 당하신 거고, 촬영하는 편집자 있잖아요. 편집자는 그냥 이제 경매의 경자만 나와도 허위매물이구나 할 정도로 알아요. 왜냐면 맨날 제 영상을 보니까 그냥 아하 뭐 나오죠? 네. 원래 계약서도 안 주면 되는 계약서 다 썼네. 캐딜락 SRX 사셨고, 딜러랑 연락해보셨어요?
네, 오늘 문자
문자 보낸 거 한번 보여주세요. 안녕첫차 간다고 얘기해놨네. 얘기해놨어요?
아버지 전화 와가지고 제가 받았는데 그럼 만나서 얘기하자 이랬는데 제가 아는 사람이 없으니까 그냥 네,
잘하셨어요. 뭐 안녕첫차 간다고 했네. 많이 알고 있겠네, 그럼 오는 거.
네.
아버님 전화 한 번만 할게요. 저 부천 안녕첫차인데요. 캐딜락 있잖아요. 그거 환불 받으려고 전화했어요. 사기친 거 환불 받으려고요. 환불해준다고요?
네. 환불해드릴게요. 알겠습니다. 다시 전화드릴게요.
네. 알고 있어. 모르는 척 하는데. RX350 요걸 얼마에?
예, 500만 원 준다고 그러죠.
500. 그리고 아까 아드님 오기 전에 뭐 100만원 뭐 얘기한 건 뭐예요?
그러니까 500만 원을 팔기로 했는데 아버지가 그럼 100만 원을 먼저 달라 그랬나?
네.
그래서 아버지한테 100만 원만 입금이 되고
그러면 우리는 100만원 거기다 주고 캐딜락 주고 나머지는 결제는 뭘로 하셨어요?
네,
캐피탈 하셨어요?
예, 캐피탈로.
아, 그러면 걔네 보고 할부 취소하라고 그러고
예,
네,
우리는 다시 RX350 받으면 끝.
네,
예, 예.
맞죠?
네.
기름 넣으라고 5만 원 줬잖아요.
아, 105만원 줘야죠 그러면은.
예, 그럼
예. 사장님, 제가 계산을 해봤는데요. 사장님랑 105만 원을 우리 아버님한테 주셨어. 피해자분한테. 아버님 현금 주신 거 하나도 없고 오히려 돈을 받아갖고 나머지 전액 할부잖아요. 렉서스 우리 주고 내가 사장님한테 캐딜락 주고 105만 원은 사장님한테 주고 사장님들 알아서 할부 취소해주면 끝나요.
네.
사기치지 앞으로 마시고. 내가 항상 왜 얘기하면 허위매물 자꾸 하는 거야. 하지 말라니까. 사기 진짜 걸리면 이제는 두드려 패요. 진심입니다. 와서 한번 빠락빠락 개겨보세요. 두드려 왔습니다. 이제. 단지 어디 쪽이세요? 부천이에요?
네.
그럼 우리 직원한테 차 갖고 갈 때가 물물 교환 하시죠. 105만 원 드리면. 네.
차가 매입 날렸는데 지금 그거 들어오는데 시간 제가 통화를 해볼게요.
얼마나 걸린대요? 아, 알겠어요. 일단 계좌번호 먼저 줘요. 105만 원 드릴게요.
네.
이 RX가 딴 데로 간 거죠. 허위매물은 직접 매입을 안 하니까 매입을 많이 쳐주는 곳에다가 날려요. 거기 간 거니까 찾아와야 되니까. 아버님 일단 계좌번호 문자 오면 105만 원 넣어주고 캐딜락 주고, 아, 자꾸 렉서스하고 캐딜락하고 헷갈리네.
예, 예, 예,
RX 이거는 SRX고 이건 RX라서 더 헷갈려. RX 받고 SRX 주고 그러면 끝납니다. 저도 아버님이 있을 거 아니에요.
예,
이게 차라리 내가 사기를 당하던가 내가 좀 못 일이 있으면 괜찮은데 부모님이 그러면요, 자식들은요 진짜 잠 한숨 못 자고요 하늘이 무너져요.
예,
아드님 이거 해결 안 될까 봐 얼마나 스트레스 받아.
예,
이제 어르신들 이제 사기당하고 막 쓰러지시고 이런단 말이야. 스트레스 받아 식사도 못 하시고 그런단 말이야. 무슨 얘기인지 아시죠? 어쨌든 해결됐으니까. 아버님 이거 계좌번호로 105만 원 넣어주세요. 여기다가 전화 제가 한 번만 할게요.
예, 다,
지금 105만 원 보냈거든요.
아, 예, 그거 확인했고요. 요거 캐피탈 계좌가 저희가 지금 알려고 하니까 우리가 안 알려준다 해가지고 형님한테 한번 계좌번호.
본사로 전화하면 되죠?
네네.
알겠습니다. 그래도 그렇게 오래 안 걸렸어요. 한 3시간 걸렸는데 입금하고 이 차를 수출 내보내가지고 지방에서 올라오느라고 배 선적할 뻔했어요. 못 찾을 뻔했어요. 그래서 차 찾았고 차는 지하에 이제 와있고 캐피탈 아까 처리 다 끝났고 우리가 100만 원 줄 거 줬으니까 이제 캐피탈 없어진 거 아까 확인하셨죠?
예, 예, 예.
네. 이제 들어가시면 되고 마지막으로 아드님 소감 한 말씀.
유튜브로 우연히 알게 됐는데 너무 감사드리고 어떻게 보면 남의 일인데 내 일같이 가족같이 해주셔가지고 너무 진짜 감사합니다.
제가 전화로는 약간 좀 까칠해요. 근데 만나면 엄청 부드러운 스타일이거든요. 제가 전화로는 약간 좀 딱딱해요. 뭐 말투나 이런 게. 그리고 또 목소리가 제가 약간 좀 성대결절이 지금 와가지고 그럴 수 있는데 진짜 안 그럽니다. 그쵸?
네네.
네, 그렇게 해서 마무리 됐고 이제 들어가시면 돼요.
네.
끝났습니다. 마음고생 많았어요.
감사합니다.
네, 많이 하셨어요.
감사합니다.
마음고생.
예.
오늘도 허위 매물을 두들겨 잡았고 두들겨 팼고 환불해버렸습니다. 너무 간단하게 끝나긴 했는데 아드님이 먼저 안녕첫차 간다고 연락을 주셔서 딜러들이 대비를 좀 하고 있었는데 그냥 포기하고 바로 환불을 하더라고요. 자, 이렇게 해서 우리는 10원 한 장 손해 안 보고 환불을 처리를 끝났고 요즘에 계속 또 이 허위 매물 없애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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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뭐 제가 한 너무 많이 해결했어요. 몇 건을 해결했는지도 이제 모르겠어요. 지금 영상이 꽤 많이 밀려있고 이게 없어져야 되는데 안 없어져요. 이렇게 해서 오늘도 모든 거를 마무리했습니다. 대한민국에 싸고 좋은 차 없습니다. 제가 다시 말씀드리지만 경매 대행으로 사도 절대 싸지 않아요. 그냥 상품화 돼 있는 거 사세요. 수수료 주고 뭐하고 하다 보면 오히려 더 비싸게 삽니다. 그리고 경매차 잘못 입찰보면 일반 시세보다 더 비싸게 사요. 절대 경매라고 싸고 공매라고 싸고 이런 거 없습니다. 이런 거 현혹되지 마시고, 아래차라 그래서 뭐 위탁차다 뭐한다 이런 거 없습니다. 위탁차가 진짜 있긴 있어요. 근데 그렇다고 싸거나 그런 거 절대 없습니다. 자, 대한민국 허위 매물이 없어지는 그날까지 중고차계의 시라소니 안녕첫차 이성훈 대표 열심히 하겠습니다. 항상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차량 구입하실 때 판매하실 때 연락주시면 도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홈페이지 주소는 위에 www.안녕첫차.com으로 보시고 전화 주시면 되겠습니다. 010-4806-9535입니다.
3, 2, 1.
끝!